팍스뉴스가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선포와 해제 상황을 자세히 다뤘다. 폭스뉴스 진행자는 지난 6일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 이후 벌어진 일련의 상황을 정리해서 보도하면서 국내 최대의 노조 조직인 민노총이 대통령의 퇴진을 촉구한다는 언급을 했다. 특히 동북아 문제 전문가인 고든 창 박사가 출연해서 현재 대한민국의 현재 상황과 향후 벌어질 동북아 정세에 대해 언급했다. 그는 윤 대통령은 북아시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 힘써왔고 국제 감각, 정무 감각이 있었다라면서 그러나 계엄령은 어설프게 선포되었다라고 밝혔다. 또한 대한민국의 야당 진보 좌파는 실제로 북한에 동조해왔으며 그들은 한국의 민주주의를 공격해왔다라고 말했다. 만약 윤 대통령이 물러나게 되면 어떤 혼란이 올까를 묻는 진행자 질문에 고든 창 박사는 엄청난 혼란이 올 것이다. 노조 민주노총은 좌파 세력에 의해 통제되고 있으며 이는 그들이 북한에 통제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설명했다. 결국 윤 대통령이 물러나면 과거의 친북 세력이 한반도에 극심한 혼란을 가한 것과 같은 상황이 재현될 것이라는 취지의 발언이었다. 결국 팍스뉴스에서 고든 창 박사는 윤 대통령이 물러나면 민노총이 대한민국에 큰 해악을 끼칠 것임을 대놓고 언급한 셈이다. 미국